안녕하세요, 리비입니다. 오늘은 좀 극단적인 먹방을 하려고 한 건 아닌데 뭔가 준비하다 보니까 오늘 일단 쫄면 2인분 삶았고요. 저번에 너무 많이 넣어서 이번에는 조금만 넣을게요. <laughs> 오, 저런, 너는 위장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 아니야, 이 정도면 소중히 여긴 거야. 얼음 같이 있고요. 썸네일. <laughs> 개소리 고맙다. 유빈아. <laughs> 와, 진짜 매워. 먹자마자 반응 와. 오늘 단 거는 베스킨라빈스입니다. 오이 일부러 크게 자른 건 아닌데 크게 잘렸어요. 내가 잘랐으니까 크게 잘렸겠지? 쫄면도 잘 어울린다. 두 번이 아니라 저 이거 집에서는 진짜 여러 번 먹었었어요. 네, 저 주말 알바예요.
맛있다. 끝! 남은 거는 오이. <laughs> 아이스크림 갖고 올게요. 이거는 베스킨라빈스, 베스킨라빈스, 베스킨라빈스 패밀리. 일단 요거 31 요거트고요. 아, 진정된다. 그리고 요거는 그 베스킨라빈스 이달의 맛이 체리 주빌레 31 새로 나온 거더라고요. 그리고 그거랑 같이 뭐 바나나 주빌레, 파인애플 주빌레, 이게 파인애플 주빌레, 블루베리 주빌레 뭐 이런 게 나왔는데, 이거 약간 파인애플 통조림에 피나콜라다 조금 섞은 맛? 그런 맛 같다. 맛있고. 하얘서 안 보여요. 오늘 소주를 마셨다가는 제가 알바에서 살지 못합니다. 일단 이 정도 남았고요. 아이고, 매운데 찬 거 먹으니까 속 쓰려. 그래서 오늘 그만 먹도록 할게요. 녹화 끝!